다음은 의사일정 제이십사 항 안성시청 직장운동경기부 설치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최승린 교육체육과장님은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육체육과장 최승인입니다. 안성시청 직장운동경기부 설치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일 조 개정 이유는 정구 종목의 공식 명칭 변경에 따라 정구 선수단을 소프트 테니스 선수단으로 명칭 변경하고 법제처 컨설팅 조례 정비 사항에 따라 법률의 위임이 없는 결격사유 규정을 정비하였습니다. 다음 주요 내용으로는 정구사, 정구 선수단 명칭을 소프트 테니스 선수단으로 명칭 변경하고 자치법규 입법 기준에 따라 약칭 조문을 규정했으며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용어를 정비하고 법률의 위임 없이 조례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없으므로 조례의 결격사유 규정을 정비하는 사항입니다. 개정 조례안 및 신구 조문 대비표는 붙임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 관계법령 벌칙서 예산 수반사항은 해당이 없습니다. 사전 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으며 그 밖의 참고사항은 첨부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안성시청 직장운동경기부 설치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승리 교육체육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의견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십사 항 안성시청 직장운동경기부 설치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는 데 있으십니까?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